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병원에 자주 가는데도 몸이 계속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약을 먹어도 왜 자꾸 다른 불편함이 생기는 걸까요? 사실 그 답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습관 때문이거든요. 결과만 고치려 하지 말고 원인부터 바꾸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연구하는 건강 크리에이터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건강 정보를 연구하고 공유해 왔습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그 힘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해야 하죠. 음식, 수분, 생활 습관만 바꿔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름은 단순한 칼로리가 아니라 필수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 원료가 되거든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어떤 기름을 쓰느냐가 중요해요. 잘못된 기름 선택은 혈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름을 피하고 어떤 기름을 선택해야 할까요? 첫째, 카놀라유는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캐나다산 카놀라의 상당수가 유전자 변형 작물이에요. 지엠오 자체는 과학계에서 안전하다고 보지만요. 정제 과정에서 고온 처리와 화학 용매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저온 압착 방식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난 지엠오 표시가 있는 제품이 더 좋겠죠. 둘째, 콩기름은 식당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있어요. 오메가삼와 오메가육의 균형이 중요한데 말이죠. 과도한 오메가육 섭취는 체내 염증 반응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포도 씨유는 건강해 보이지만 주의가 필요해요. 고온 조리에 약해서 튀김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높은 온도에서 산화되면 품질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떤 기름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첫째, 들기름은 한국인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전통 식품이거든요. 다만 산화가 빠르니 냉장 보관하고 빨리 드세요. 생으로 드시거나 저온 조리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도 좋은 선택이에요. 중쇄 지방산이 많아서 에너지로 빠르게 전환됩니다. 포화지방이지만 건강에 좋은 포화지방으로 알려졌어요. 발연점이 높아서 고온 조리에도 안정적입니다.
셋째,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이백오십 도 이상이에요. 고온 조리에 적합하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다만 가격이 높은 편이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해요. 넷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널리 알려진 건강 기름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연구로 확인됐어요. 고온 조리보다는 샐러드나 무침에 쓰는 게 좋습니다. 핵심은 저온 압착 방식으로 만든 기름을 고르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래된 식용유는 과감하게 버리세요. 개봉 후 시간이 오래 지나면 산화가 진행됩니다. 둘째, 볶음과 튀김 요리의 횟수를 줄이는 게 좋아요. 찜이나 삶는 조리법을 더 자주 활용해 보세요. 셋째, 샐러드에 생들기름을 넣어 먹는 습관을 만드세요. 오메가쓰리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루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하니 부담 없이 시작하세요. 기름만큼 중요한 게 바로 물입니다. 혹시 물 대신 차나 커피를 마셔도 될까요? 안타깝게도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차와 커피는 기능성 음료이지 순수한 수분이 아니에요. 특히 카페인은 이뇨작용으로 오히려 수분을 배출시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깨끗한 물을 가장 좋아해요. 그럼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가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면 약 일 점 팔 리터가 되는 거죠. 다만 이건 음식을 통한 수분 섭취를 포함한 양이에요. 실제로 물로 마셔야 하는 양은 일 점 이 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내 몸이 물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보낼 때가 있어요. 입 냄새가 나거나 입이 자주 마르시나요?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집중력이 떨어지시나요? 변비가 있거나 머리가 자주 멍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 모든 게 수분 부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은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씩 나눠 마시는 게 좋아요. 하루 동안 여러 번에 걸쳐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물의 온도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게 가장 좋습니다.
차가운 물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잠자는 동안 부족했던 수분을 바로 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성 피로나 소화 불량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몸에 쌓인 불필요한 것들 때문일 수 있어요. 몸의 변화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집에 있는 기름부터 확인하고 물 마시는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현대인의 많은 건강 문제는 과식에서 시작됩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몸이 소화하기 힘든 상태인 거죠. 적게 먹는 것이 최고의 건강법이라는 연구가 많아요. 소식은 세포가 스스로 청소하는 시스템을 활성화합니다. 이걸 바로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이라고 부릅니다. 오토파지는 이천십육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이론이에요. 세포가 노폐물을 스스로 분해하고 재활용하는 과정입니다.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그 원리를 밝혀냈죠. 이 시스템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 안에 노폐물이 쌓여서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반대로 오토파지가 활성화되면 세포가 깨끗해집니다. 소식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간헐적 단식입니다. 많이 사용하는 방식은 십육 대 팔 또는 십팔 대 육이에요. 십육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팔 시간 동안 식사하는 거죠. 이 방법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잘 맞습니다. 핵심은 아침을 건너뛰고 점심부터 먹는 것입니다. 공복 시간 동안 세포의 오토파지가 활성화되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공복 십이 시간 이후부터 효과가 나타나요. 대체로 십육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확실한 변화가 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공복 시간을 갑자기 늘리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십 시간 공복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기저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특히 당뇨나 심장질환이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산부나 성장기 청소년에게는 권장하지 않아요. 단식 후 첫 식사가 중요합니다. 간헐적 단식 후 첫 끼 식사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공복 후 잘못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첫 끼는 반드시 순서를 지켜서 드세요. 일 단계 생채소나 생과일부터 시작하세요. 식이섬유가 위장을 코팅하고 효소를 공급합니다. 양을 충분히 먹어서 포만감을 느끼는 게 좋아요. 이 단계 두부나 콩처럼 식물성 단백질을 드세요. 김이나 해조류도 좋은 선택입니다. 삼 단계 현미밥이나 통곡물로 식사를 마무리하세요. 이렇게 먹으면 자연스럽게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음식 순서 하나만으로도 몸의 리듬이 살아납니다. 간헐적 단식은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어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있어요. 다만 이 모든 효과는 꾸준히 실천했을 때 나타납니다. 여러분, 건강은 약통이 아니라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비타민이나 영양제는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건강한 식생활이 쌓여야 진짜 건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시스템을 방해하는 요소만 제거하면 됩니다. 나쁜 기름, 부족한 수분, 과식 습관을 바꾸는 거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첫째, 집에 있는 식용유를 확인하고 바꾸세요. 저온 압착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선택하는 겁니다. 둘째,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만드세요. 체중에 맞는 적정량을 여러 번 나눠 마시면 됩니다. 셋째, 간헐적 단식을 점진적으로 시도해 보세요. 십 시간 공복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빠르면 이 주, 늦어도 한 달이면 확실한 차이를 경험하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겁니다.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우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내용 중 어떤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는 비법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의 지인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삶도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